오케이, 안녕하세요. 무성문 알씨라이프앤 티티곤입니다. 자, 알씨라이프에서 판매하는 제품 바로 치타죠. 치타. 자, 치타 제품. 자, 이 치타 제품이 사십구만 구천째 번호는 풀 옵션에다가 조종기도 지티쓰리비, 그 다음에 모터 히트 싱크, 수신기, 배터리 여덟 개 밑에 넣어드리고요. 그 다음에 오천 밀리미터 배터리에다가 요거 보시면 삐삐, 그 다음에 요건 방수예요. 방수. 방수 라디오 박스를 안에다 넣어드립니다. 충전기는 급속 충전기고요. <clears throat> 서비스로 또 이렇게 캠, 또 캠을 제가 서비스로 또 드리고 있습니다. 원래 오십만 원 정도의 제품인데 오십, 사십구만 원짜리나 뭐 오십만 원이나 같은 금액이라 생각하고요. 이렇게 해서 구매하신 분들 특별하게 지금 딱 두 분에게만 드리려고 합니다. 자, 모터 방수, 변속기 방수, 서보 같은 경우도 방수 스프레이를 칙칙 뿌려져가지고 방수화를 시키는 모든 제품, 거의 반잠수정처럼 주행할 수 있는 제품이 되겠습니다. 앞에서 보시면 범퍼 쪽에 엘이디 달려있기 때문에 저녁에도 주행할 수 있고요. 여기 쇼크타워도 굉장히 튼튼한 쇼크타워, 그 다음에 쇼캡도 메탈로 되어 있고요. 쇼 부츠라든가 전체적으로 차 굉장히 튼튼합니다. 자, bulkhead라든가 위쪽 hinge pin mount라든가 upper deck, 그 다음에 샤시도 이 앞에 하부 샤시가 이 끝이 아니에요. 안쪽 보시면 또 메탈화가 됐죠. 메탈화. 메탈화 있는데 이게 샤시 플러스 또 hinge pin mount가 앞뒤로 다 메탈로 돼 있어요. 굉장히 잘 나온 제품이고요. wheelie bar까지 포함되어 있어서 앞바퀴 될 경우는 굉장히 용이하게, 어, 주행이 잘 될 수 있습니다. 자, 차량 모양도 전통, 정통 몬스터답게 나오면서 또 이렇게 또 wheelie bar가 나오니까는 wheelie bar 따로 이제 옵션 별도 없이 wheelie 할 수 있게끔 나오는 wheelie bar도 서비스로 포함되어 있습니다. 자, 제품 치타 제품이고요. 치타 많은 애용 바랍니다. 한정판이기 때문에 딱 두 명 정도에만 이제 요거 서비스를 드리고요. 구매하신 분한테 또 제가, 어, 세팅해서 공회전 시켜서 출고되고 핸드메이드로 직접 다 조립해서 만드니까요. 여러분들께서, 어, 주행만 하시면 되겠습니다. 자, 바퀴도 굉장히 쫀쫀하게 이렇게 된 치타. 자, 추가하겠습니다. 지금 아까 생방송하면서 손님께서 많이 문의하셨는데요. 치타 바로 준비돼서 바로 배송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치타였고요. 서비스까지 포함되어 있는 액션캠, 방수 액션캠 드리는 제품이었습니다. 오케이, 엄지손가락 눌러주시고요. 구매까지 하시면 엄청 감사하겠습니다. 치타였습니다. 오케이.